천구백사십사 년 일월 팔일. 예수님, 오늘날 교만과 함께 세상 사람들이 믿지 않고 부정하는 많은 것들 중에 악마의 힘과 악마의 존재가 있다. 하느님을 부정하는 무신론은 논리적으로 루치펠도 부정한다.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그자는 하느님의 반역자, 하느님을 대적하는 자, 유혹자, 시기하는 자, 교활한 자, 지칠 줄 모르는 자, 하느님을 흉내내는 자이다. 나는 이미 너희 모두에게 교만의 죄를 통해 하느님을 공격하여 사탄이 되어버린 그자가 지극히 높으신 분의 왕국으로부터 쫓겨나 어둠과 공포가 있는 깊은 심연으로 던져졌다고 말했다. 사탄은 그때나 지금이나 그 깊은 곳에 천상왕국의 복사판을 세우고 자신의 추종자들과 타락한 천사들, 자신의 백성들과 자신의 자식들을 가지고 싶어한다. 루치펠은 자신을 드러낼 때 빛의 영으로 변장하는데 지극히 높으신 분으로부터 카피한 속임수의 망토를 걸치고 가장 천박한 자로서의 자신의 외양과 생각을 덮어 감추고서 너희 모두를 오류로 이끈다. 그러나 생기 넘치는 은총으로 영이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자의 거짓 음성을 듣고 영적 직관으로 그 겉모습 뒤에 변장하여 숨어있는 유혹자를 참으로 알아본다. 당연히 그런 일은 세 가지 덕, 즉 신덕, 망덕, 애덕의 거룩한 방어막으로 보호를 받는 생기 있고 살아있는 은총을 가진 사람들에게 가능하다. 다른 사람들, 즉 하느님을 부정하는 무신론자뿐 아니라 미지근한 사람, 무관심한 사람, 반성할 줄 모르는 빗나간 사람, 정신병자처럼 행동하는 무분별한 사람들은 무해해 보이고 위선적인 모습 뒤에 있는 사탄을 보지 못하므로 결국 그자의 조롱거리가 되고 만다. 사탄의 존재를 부인하지 마라. 사탄은 할 일 없는 여자들이 꾸며낸 소설이 아니며 중세시대의 미신도 아니다. 사탄은 진정한 현실이다. 사탄은 존재한다. 그리고 그자는 자신의 행동에 지칠 줄 모른다. 저 높은 곳에 계시는 하느님께서는 선한 일에 지칠 줄 모르신다. 아래쪽에서 사탄은 지칠 줄 모르고 악한 일을 행한다. 사탄은 울부짖는 사자처럼 너희 모두를 살펴보고 있으며 어둠 속에서 너희를 낚아채기 위해 행동한다. 그런데 더구나 지금 너희는 불신앙과 무관심, 무신론으로 인해 사탄이 대낮같이 환한 빛 속에서 공개적으로 활동하도록 허용해주고 있다.
너희는 영혼의 문을 활짝 열고 터무니없는 욕망으로 그자에게 말한다. 들어와라. 이 지상에서 지금 이 시간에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고 있다면 나는 너를 나의 주님으로 모시겠다. 너희가 그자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너희가 원하는 것이나 너희가 원하는 삶의 형태에 도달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은 하느님과 그분의 성인들과 그분의 봉사자들과 자녀들을 경악케 한다. 그러나 은유적으로든 인위적으로든 실제로든 사탄이 어둠 속에서 어떻게 기만적으로 행동하는지 알아두어라. 사탄은 울창한 숲속에 숨어있는 뱀처럼 또아리를 틀고 교묘하게 너희 주변을 맴돈다. 사탄은 네가 이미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것을 보고도 얼굴을 드러내놓고 말하지 않는다. 나야, 나를 따라라 고 말하지 않는 이유는 네가 선할 때나 악할 때나 겁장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너희 중에는 그자에게 내가 갈게 라고 선뜻 말할 만큼 대담한 사람은 별로 없다. 너희는 악에서도 위선자라 그자의 도움을 원하면서도 감히 그 욕망을 고백하지 않는다. 그러나 사탄은 말이 필요 없다. 그자의 시선은 나처럼 너희 마음을 꿰뚫어 본다. 나는 사탄주의에 대한 너희의 욕망을 본다. 그자도 그것을 보고 행동한다. 사탄이 유혹으로 그리스도를 파괴하려고 시도했고 그 후 교회는 암흑기를 맞았고 그리스도교는 분열되고 일반 사회는 파벌로 찢겨졌다. 이제 사탄은 최후의 때를 준비하고 있다. 그자가 자신을 명백하게 드러낼 현현의 시간 직전에 그자는 이미 너희 생각을 파괴했고 너희 양심마저 파괴하려고 애쓴다. 아니, 이미 파괴되었다. 파괴되었다. 인간으로서 생각하는 능력이 아니라 하느님의 자녀로서 생각하는 능력을 파괴해버렸다. 하느님과 분리된 합리주의와 과학이 작은 신들로서의 너의 생각을 파괴했고 이제 너희는 진흙스러운 수준에서, 즉 오직 땅의 수준에서 생각할 뿐이다. 너희는 너희가 보는 사물들 안에서 하느님이 새겨놓으신 그분의 인호를 보지 못한다. 너희에게 있어서 이제 그것은 그저 별, 산, 바위, 물, 풀, 동물에 불과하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그것은 하느님의 업적이며 너희를 둘러싸고 너희의 존재를 아름답게 만들고 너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주는 하느님 능력의 무수한 표징들인 것이다. 그래서 믿는 이들은 그 앞에서 창조주를 관상하고 찬양한다. 사탄은 너희의 양심을 공격한다. 그자는 고대의 열매, 즉 하와가 따먹은 금지된 열매를 너희에게 제공하는데 그것은 쾌락이며 금지된 것을 맛보고자 하는 탐욕이며 오만한 교만, 그리고 하느님이 되려는 신성 모독적인 희망이며 육체와 지식에 대한 욕망이다. 그 쾌락은 너희를 정욕으로 불타게 만들고 혐오스럽고 병든 짐승으로 만들어서 현세에서는 육체의 병에 걸리게 하고 내세에서는 영의 죽음에 이르게 하는 단죄를 받게 한다. 그리고 그 열매를 맛보고자 하는 탐욕은 너희를 사기꾼의 손에 넘겨주게 되는데 하느님의 신비들을 경험하고 알고자 하는 불법적인 갈증을 통해 그리고 그러한 지식을 가지려는 너희의 뜻을 하느님께 강요함으로써 사탄은 너희를 오류의 올무에 걸리게 한다. 나는 너희를 가엽게 여긴다. 그리고 너희는 나에게 공포를 유발시킨다. 내가 너희를 동정하는 것은 너희가 정신나간 사람들이 되었기 때문이다. 너희가 원하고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 거짓을 위해서는 진리를 거부하면서까지 너희 영혼의 육체의 짐승의 표시로 낙인을 찍기 때문에 나는 공포를 느낀다. 너희가 원하는 것을 주면 그게 사탄이 너희를 섬기는 것이 되느냐? 아니다. 사탄이 너희에게 그것을 주는 것보다 너희가 구하는 것이 만약 정당한 것이라면 하느님이 너희에게 주는 것이 훨씬 쉽다. 사탄은 이기적인 존재이다. 확실히 말하지만 너희가 사탄에게 준 그 한 시간 때문에 그자는 너희의 모든 일생을 요구하고 그 한 번의 승리로 너희의 영원한 모든 것을 요구한다. 하느님의 뜻은 오직 너희의 선이다. 오직 순결하고 경건한 삶, 오직 믿음과 희망과 사랑의 새 횃불로 관을 쓴 삶, 오직 사탄과 세속과 육체에 대항하여 다른 미덕을 실천하는 삶, 오직 나의 법과 사복음서 안에 들어있는 나의 가르침으로 사는 삶, 오직 그리스도인의 삶, 즉 그리스도와 같은 삶이다. 나는 말했다. 하느님과 사탄은 함께 섬길 수 없다. 그렇다. 하나가 있는 곳에 다른 하나가 같이 있을 수 없다. 너희의 삶이 하느님의 표징이거나 너희의 삶이 또한 사탄의 표징이거나 둘 중에 하나이다.
너희가 뉘우칠 수 있을 때, 네 영혼의 일부가 아직 사탄의 속박으로부터 자유로울 때 너희 자신을 살펴보고 너희가 하고 있는 일들, 너희가 받고 있는 영감들을 살펴보아라. 그리고 내가 사탄주의라고 부르는 섬뜩한 종교, 즉 신성모독이고 범죄이며 종교 흉내를 내는 사탄교를 받아들일 정도로 이미 오도된 이들은 내가 가는데 어둠 속에 있거나 외딴 곳에 있거나 최면에 빠져 있거나 그런 것이 상관없다는 것을 기억하여라. 나는 나 자신이 빛이고 나의 성인들도 빛이다. 나는 태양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군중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군중 한가운데서 어떻게 한 사람을 데려올 수 있는지 태양 속에서 태양으로 나타나는 방법을 알고 있다. 나는 항상 내 제자들인 너희 안에서 더욱 강하게 살고 있다. 나는 사탄의 도구인 육체의 정복자이며 따라서 나는 사탄의 정복자이다. 나의 제자들은 매번 더 심오하게 새로워지고 신비롭게 죽고 매번 더 영적으로 다시 일어나는 방법을 너희에게 말해준다. 그들은 그들 안에 어떠한 평화가 있는지, 어떠한 평온과 균형과 지성, 사랑, 순결이 있는지 말한다. 사람이 아니다. 사람을 초월한 그 이상이다. 내 것이다. 내가 그들이 되고 그들이 내가 되기 때문이다. 피조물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내가 거기에 있다. 그들은 내 성심의 피 한 방울이다. 나는 그 안에 산다. 나는 그 안에서 통치한다. 내가 그들을 나에게 동화시키기 때문에 나는 그들을 작은 신들로 만든다. 사탄이 주지 않는 것, 그자가 줄 수 없는 것은 바로 하느님처럼 되는 것이다. 나의 제자들아, 그러나 나는 이것을 너희에게 주는데 나는 너희들을 나 자신과 결합시키고 그 결합으로 너희를 신격화한다.